자, 이번에는요, 그냥 왜 아이들 색칠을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형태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여러 가지 패턴으로 많이 나오는 거고, 실제로 이제 좀 흔하게 쓰이는 그림이에요. 제목은 무지개고요. 그림 전체를 무지개를 그려줘요. 굳이 뭐 이렇게 선을 예쁘게 안 해도 대충 그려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너무 이게 아 빨주노초 파남보다 이렇게 해갖고 색깔까지 지정해주지 않으면, 예, 이렇게 놓으면 그 왜 무지개가 이렇게 좀 단편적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 있잖아요. 꽉 차지 않고. 예, 이렇게 해서 구름, 애기 구름 이런 식으로 그려줘서 이제 여기를 다 색칠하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아이들이 손댈 게 없고 요 패턴만 이제 무지개하고 구름 패턴만 그려주면 이렇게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잘 잡히나요? 이제 그림, 아이고, 괜히 만져서, 예, 이제 좀 잡히는 것 같네요. 예, 예, 이렇게 잘 보여지시나요? 음, 좀 포인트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손 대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줄줄이 해서요. 예, 예, 자, 예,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어, 너무 크게 화면이 잡혀가지고. 그 다음은 이제 풍선을 그릴 건데요. 풍선을 아이들한테 그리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끝에 조그만 리본을 두 개를 해주고 이렇게 줄을 그려준단다. 이렇게요. 잘 보이시나요? 예, 그러면 또 조그만 풍선 꼬리 그려주고 조그만 리본 그려주고 이거를 전체를 다 채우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예, 저 멀리 산이 보이고, 그리고 나무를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나머지는 풍선으로 다 채우라 그래요. 그러면, 음, 아이들이 이렇게 그리면서 애초에 그냥 노란 풍선을 하나 그리고 꼬리 그리고 리본 그린 다음에 아예 색깔도 그 자리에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틈틈이 예쁘게 해라. 그럼 이제 이거에 대한 거를 예, 이렇게 해서 예, 리본 색깔은 또 다른 색깔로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네들이 많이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 노란색으로 하면 노란색, 파란색은 또 파란색으로 이렇게 칠하고 이러더라고요. 이렇게 또 큰 풍선도 하나 이렇게 그리고 예, 이런 식으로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거는요. 나비 그리는 거를 그, 가르쳐 줄 건데 아이들한테 어, 일단은 삼각형 그리라고 하고요. 삼각형 그리라고 해요. 예, 그런 다음에 또 몸을 그려주고 더듬이 그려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조그만 동그라미 이렇게 그리라 그래요. 이게 나비예요. 다시 해드릴게요. 삼각형, 삼각형 하고 동그라미 그려주고 예쁘게 그려주고 동그라미. 이제 여기다가 조금 더 이렇게 확장된 그 저기로 이렇게 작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문양을 내주면 나중에 색칠하면 굉장히 예뻐요. 의외로. 네. 다시 한번 크게 그려주면 삼각형, 삼각형, 동그라미, 동그라미, 더듬이, 그리고 몸. 여기다가 세모 무늬, 예, 이렇게 그리라고 하면 돼요. 아이들도 의외로 나비 그리는 거 이렇게 왜 굉장히 그려놓으면 색깔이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형태가 조금 동그라미 뭐 세모 이렇게 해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다가 그리는 거 여기다가 이제 아, 어느 날 갔더니 나비가 있었어. 세모 두 개 그려주고 동그라미도 두 개 그려주면 되네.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끝났어. 근데 예쁘게 해줘야지. 동그라미 문양 만들어줘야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한 두 마리 정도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이렇게 저기 하는 거는 이제 방향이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왜 줄 맞춰서 이렇게 날아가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좀 스케치북을 이렇게 돌려서 그리라고, 이렇게 돌리고 돌려서 그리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스케치북의 나비를 꽉 채우게 그려주렴 이러면 돼요. 근데 이제 좀 너무 어려워한다 그러면 세모 그리고 세모 그리고 네모 그리고 네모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비였습니다.